안녕하세요. 축구는 장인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축구화는 아디다스 축구화 역사의 전환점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 에프 오십의 리턴, 그 시작을 알리는 축구화를 준비했습니다. 패키지부터 스페셜 에디션 냄새가 물씬 나죠. 오늘 소개해드릴 축구화 아디다스 에프 오십 엘리트 패스트 리본 팩입니다. 바로 얼마 전에 국내에서 한정 수량으로 출시를 했는데 아, 사실 저는 구매 실패했습니다. 아니, 뜨자마자 바로 들어갔는데 일 분도 안 돼서 품절이 된 것 같아요. 아무튼 실패했는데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 자, 한 구독자분께서 제가 못 구한 걸 어떻게 아시고 리뷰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떻겠냐 하셔서 정가 비용을 드리고 구매를 했습니다. 자, 덕분에 이렇게 많은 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패스트 리본이라는 팩 이름답게 에프 오십이 재출시했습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돌아오는 만큼 아디다스에서는 많은 공을 들였을 텐데요. 왜 첫 축구화 디자인을 이걸로 했을까? 자, 이 디자인은 과거 이천십 년에 출시했던 에프 오십 아디제로 원의 첫 축구화를 오마주한 축구화입니다. 당시 월드컵에서 메시가 메인 모델로 착용을 했었습니다. 자, 카멜레온 컬러라고도 불렸었는데요. 메시와 이 카멜레온 컬러와의 연관성이 커서인지 그 후에 네메시스 메시로도 리메이크 되었습니다. 이 축구화 출시 때도 옛날 생각이 많이 나는 그런 축구화라 주저하지 않고 구매를 했습니다. 아니, 다시 생각해보면 아디다스 에프 오십을 계승한 스피드 사일로는 X인데 agility silo인 네메시스로 리메이크 된 건 아무래도 메시와의 연관성이 크게 작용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다시 에프 오십이 재출시되면서 메시라는 상징적인 모델 그리고 상징적인 컬러 팩을 가장 먼저 내세웠습니다. 배경 지식은 이 정도로 하고 디자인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컬러감입니다. 광택이 나는 보랏빛 컬러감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광택이 굉장히 강해서 금속 같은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세컨으로 사용된 컬러는 형광색입니다. 형광색은 눈에 확 들어오는 컬러죠. 삼선이나 라인 디자인 그리고 뒤꿈치 내부 소재, outsole까지 형광색을 사용하면서 오리지널의 보라 형광색 조합을 잘 살렸습니다. 어퍼는 꽤나 단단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두께는 얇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사실 착화감이 걱정됐었는데 비장의 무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터널형 tongue입니다. tongue이 어퍼와 분리되어 있어 분리형 tongue이지만 tongue이 하나의 터널을 만들어 그 안으로 발을 넣는 형태입니다. 아무래도 일 차적으로 터널형 tongue이 발을 잡아주기 때문에 밀착감이 좋아질 수밖에 없죠. 어퍼 표면에는 자잘자잘한 돌기들이 많이 나와 있고 생각보다 까슬까슬합니다. outsole은 특수 코팅을 해서 무광으로 은은한 빛을 띠고 있고 겉은 투명하게 해서 안쪽이 비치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인솔이 한 세트 추가로 들어있습니다. 사실 더 많이 딥하게 알려드리고 싶은데 일단 한정판으로 구매하다 보니 제 사이즈가 아니라 착용감을 표현하기가 어렵고 또 유월 삼일에 아디다스 어드밴스먼트 팩이 글로벌 출시되면서 이제 곧 국내에도 에프 오십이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추후에 실착 리뷰와 함께 상세한 내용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구화 최신 정보들 꾸준히 업데이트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